안녕하세요, 냄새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4월 8일 저는 트위치 일주일 정지를 먹었습니다. 이게 정확한 사연은 모르겠으나 추측을 해보자면 아마 트위치 방송 제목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많은 방송 플랫폼 중에서 트위치를 간 이유는 트위치는 욕설에 대한 규제가 매우 프리합니다. 아무래도 미국 기업이다 보니 미국에서는 motherfucking 이런 게 엄청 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하고 내뱉는 욕설들 아프리카에서 구사했으면 아마 이미 영정 먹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트위치를 선택하였고 앞서 말했듯 트위치는 욕설에 대해서 매우 관대합니다. 저는 평소에 트위치에서 적으면 150명, 많으면 500명까지도 보는 방송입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제 방송을 봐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스트리머 중 그 누구도 하지 않는 방송 제목에 욕설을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안일한 욕심 때문인 거겠지요. 솔직히 정지 당할 만합니다. 어쩌면 일주일 정지 받은 게 다행입니다. 하루는 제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평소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뭔가 애매모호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구독자 17만 명의 유튜브 트위치 동시 송출하면은 시청자 500명 가까이 본다는 건 이 인터넷 방송 바닥에서 나름 어느 정도 알려져 있고 대기업은 아니어도 중견 기업까지는 되잖아요. 제가 뭐가 재밌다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지 솔직히 얼떨떨하기도 하고 감사드립니다. 뭔가 좀 오글거리죠? 근데 뭐 오늘 하루만큼은 냄새로서 여러분들한테 쓰기보다 사람 김예준으로 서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뭐 방송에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흑우들이다, 뭐 개청자들이다 라고 말은 하지만 솔직히 마음 한켠에서는 한 분 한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좋아들 해주시는지 또 뭔가 신기하기도 해요. 저를 봐주시는 형님 누님도 있을 테지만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저를 볼 거 아니에요. 저도 초중학생 때 인터넷 방송을 보았었고 그 인터넷 방송인들을 바라보며 나도 언젠간 유명한 방송인이 되고 싶었고 성인이 된 후에 어떻게 보면 제 꿈을 이뤘기도 했고요. 뭔가 제 직업에 대한 자부심도 있습니다. 누군가한텐 뭐 얼굴 안 깐 신태희랑 다를 바가 없네 비난받기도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누군가에겐 저라는 사람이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집이 아주 가난했었거든요. 그렇기에 어렸을 때 공부를 하기에 어려서부터 학원 다니고 과외받고 이런 친구들을 공부로 이겨야 한다는 것도 너무 불합리했고 세상을 많이 탓하고 부정만 했습니다. 근데 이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느낀 건데 어떻게 보면 이 인방이 너무 공평하더라고요. 집이 잘 살던 못 살던 결국엔 재밌는 사람만이 뜨는 구조잖아요. 집이 잘 살든 말든 말 개같이 못하면 누가 봐주겠어요. 쉽게 온 자리도 아니고 감사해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제 영상 중에 2017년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과거에 저는 발성이 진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발성 연습도 했었습니다. 약간 TMI이긴 한데 그때 약간 진짜 무식하게 원펀맨 사이타마 메타로 발성을 연습했습니다. 한 달 동안 곡예사 2배속으로 하루에 30번씩 불렀습니다. 과거에 제가 얼마나 열정적이었고 또 얼마나 간절했었는지 다시 한번 인지가 되는 날이네요. 뭔가 어쩌면 오랫동안 잃어버린 초심을 되찾은 듯한 느낌이 들고 꿈에서 깨어난 기분입니다. 제가 구독자 10만 명이 되었을 때 자신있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저 인성 개박살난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가식은 안 부립니다. 인성 더러우면서도 이미지 좋은 척 메이킹할 성격도 할 자신도 없다고. 이 다짐 아직도 변함없고 늘 제가 추구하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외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냄빠기 냄순이 여러분들 모두 불행하셨으면 좋겠고 하시는 일 싹 다 개박살나고 인생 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방송 키면 후원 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나중에 봐요.